예, 오늘은 경매 입찰 참여하기 전에, 입찰 이제 참여 전에 뭘 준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일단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경매를 일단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일단 물건을 확정을 할 거고, 입찰 물건을 확정을 할 거고, 확정을 하게 되면은 해야 될 일이 있죠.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첫 번째가 권리 분석에 대한 건이고, 두 번째가 임대차를 확인을 하는 거고, 세 번째가 관리비 부분, 네 번째가 지금 공인중개사나 부동산에 들려가지고 이게 뭐 시세를 확인한다든가 아니면 임대를 놨을 때 그 임대료가 얼마나 되는지 이걸 이제 확인을 해야 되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장에서 유치권이라든가 현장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있는데 현장에서 확인할 사항이 가능한지 그 부분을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일단 권리 분석이고, 이제 뭐 권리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말 그대로 등기부 등본상에 선후만 확인을 하면 되니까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지금 입찰 기일이 다가올수록 이런 그 권리관계가 변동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권리가 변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2순위로 있던 저당권자가 1순위가 얼마 안 되는데 1순위가 금액이 낮은데 1순위를 갖다가 제3자가 대위하는 걸로 제3자 대위 형식으로 이거를 말소를 하고 자기가 1순위가 돼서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를 확인하는 건데, 이런 경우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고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등기부 선후만 확인이 되면 권리관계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저당권이나 전세권, 가압류 이런 선순위 지금 물건이 그 최선순위로 잡혀 있는지 이것만 확인이 되면 뒤에 지금 후순위 같은 경우에는 직권으로 말소가 되니까 이런 부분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릴 건 임대차 부분인데, 임대차 부분이 문제되는 경우는 이거예요. 첫 번째가 대항력이 있다든가, 두 번째는 주택 소액 임차인으로 보호를 받는 사람이 있는데 이 부분이 지금 일부를 배당을 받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배당을 못 받았는데 이게 지금 혹시 인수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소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인수가 되는 경우는 그냥 인수해서 계산가액에다가 내가 낙찰받는 계산에다가 넣으면 되는데, 소멸이 되는 경우는 이 사람도 이걸 갖다 배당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인도명령 대상자가 되는데 당연히 이제 명도에 대해 가지고 저항을 하겠죠. 이 사람도 저항을 하니까 이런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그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임대차에서 무조건 이제 동사무소를 가야 되는데, 동사무소를 가서 지금 그 입찰에 관한 지금 사이트가 있고 경매 사이트가 있으면 그걸 출력을 해서 앞부분을 출력을 해서 가지고 가면은 전입세대라는 게 원래 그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발급을 안 해주는데 이게 그 경매로 나왔다는 걸, 경매라는 걸 확인을 하면 전입세대 열람을 확인을 해주고, 전입세대 열람을 하면 이 사람이 전입일자가 나오고 전입일자가 그 최선순위 물건보다 지금 앞서 있는지 여부만 확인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없다 그러면 대항력이 없는 거고, 대항력이 있다 그러면 이걸 내 계산에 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세 번째는 이제 관리비 문제인데, 아파트가 됐든 상가가 됐든 제일 큰 문제는 이제 상가가 이제 보통 관리비 문제가 큰데, 그 관리비가 비싸니까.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판례가 변경이 돼가지고 지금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는 낙찰자가 인수하게 돼 있어요. 낙찰자가 인수. 낙찰자가 인수를 하더라도 전소유자가 있으면 전소유자한테 받으면 되는데, 수령을 하면 되는데, 어차피 전소유자도 경매로 쫓겨난 입장인데 이 사람한테다가 뭐 관리비를 받는 이건 별로 의미가 없는 일이니까 내가 인수를 한다고 보고 금액을 확인을 하면 되고, 행여나 관리소에서 착오로 지금 금액을 잘못 얘기를 해줬다 그러면 관리소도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관리사무실에도. 그리고 두 번째는 상가 문제인데, 상가에서는 평당 지금 분양 평수를 기준해 가지고 분양 평수 기준으로 보통 한 10,000원 정도가 돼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전용 면적은 30평인데 분양 평수가 60평이라 그러면 보통 50% 정도 전용률이 되니까 60평이 분양 면적이라 그러면 평당 기본 관리비가 60만 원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한 달에 1개월에. 그럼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3년 동안 뭐 공실이었다든가 아니면은 지금 그 이전 임차인이나 소유주가 관리비를 지급을 안 했다 그러면 전적으로 인수를 하게 되는데, 3년 정도 공용관리비라 그러면 대략 620만 원씩 3년이니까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2천만 원. 이거보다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중요한 건. 그래가지고 이거 관리비를 확인할 때는 <clears throat> 앞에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공용 부분에 대해서만 지금 관리비를 인수를 하게 되고, 전용 부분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전기세라든가 뭐 수도세라든가 수도요금이라든가 가스요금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가 아니기 때문에 인수를 안 해. 근데 관리실에서는 지금 관리비 부과된 게 공용 부분은 대략 월 60만 원인데 지금 전기가스 수도 해가지고 이 부분까지 합쳐가지고 뭐 100만 원당 월 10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160만 원을 고지하게 되고, 이거를 12달 하면은 1920만 원이 되고, 여기다가 3년이 비어있다 그러면 거의 6천만 원 가까이 된다는 이렇게 고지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용하고 공용을 분명히 나눠가지고 구분해가지고 고지를 받아야 되고, 이런 부분이 관리사무소에서 과실이 있다 그러면 이런 부분도 관리실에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거예요. 추후에. 그런데 책임을 언제 묻냐면은 관리실 입장에서는 입주를 할 때 관리비 정산을 안 하게 되면은 여기서 못 들어가게 해요. 실력으로. 이런 경우에 지금 관리실에서 책임 있는 부분을 추궁을 한다 그러면 협의를 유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관리비가 이제 공용 부분에 2천만 원 정도가 이제 미납이 돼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내가 3개월 정도 나눠서 꼭 낼 테니까 입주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안 해줘요. 당연히 안 해주는데, 아 그러면 전에 공용 부분하고 전용을 나누지 않아 가지고 6천만 원이라고 고지를 했고 내가 이런 부분 때문에 손해를 본 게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 하면은 이 사람도 과실이 맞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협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입주 협의가. 그래서 이런 부분을 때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보통 이제 그 일반 매매에서는 없는 임장 활동이라는 게 있어요. 임장 활동이라는 게 뭐 흔히 얘기하면 현장 확인을 하라 얘기죠. 현장 확인을 하라는 얘기인데, 첫 번째가 어디냐면 가서 부동산 모양을 봐야 되는 거죠. 부동산 상황을 봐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 상황을. 그래서 뭐 도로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위치라든가, 이거는 현장에 가지 않으면 확인이 안 돼. 이거는 사진으로 봐도 모르고. 두 번째는 그 도로상 이런 게 확인이 되면은 일단은 부동산에 가야 돼. 부동산에 가서 이게 지금 매매가 가능한 부동산인지, 그럼 시세 차익은 얼마나 나는지, 그리고 임대가 가능한지, 임대료는 얼마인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가지고 일단은 수익률을 결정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동사무소에는 무조건 가서 전입세대 열람을 해야 돼요. 네 번째는 관리실에 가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관리비 부분에서 공용은 얼마인지 전용은 얼마인지, 아까 얘기대로 공용은 2천만 원이고 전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 부과 부분은 6천만 원인데 이걸 8천만 원으로 고지를 받으면 안 되고 공용 부분에 대해서만 해서 이걸 인수하는 조건으로 해야 되는 거고, 이걸 인수해가지고 인수가격에다 넣게 되면 낙찰가율이 떨어져야 되지. 당연히 낙찰가율이 떨어져야 되고 유찰이 많이 됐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경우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일단은 낙찰은 받았는데 나중에 미납한 경우가 많아요. 미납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이제 보증금을 20%로 높여가지고 이제 경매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가 왜 많냐면 이거 관리비예요. 전부 다 관리비. 그러니까 오래된 건물에서 뭐 유치권을 행사한다든가 뭐 인테리어를 했다 그래서 유치권 행사한다. 이건 다 불법이에요. 불법. 왜 불법이냐면 이것도 해결이 가능한 게 뭐냐면, 오래된 건물에서 유치권을 행사하려고 그러면 그것도 이게 적어도 공사비가 돼야 되고, 공사비가 되려고 그러면 이게 두 가지 있어요. 필요비라는 게 있고 유익비라는 게 있는데, 필요비라는 거는 뭐 전기라든가 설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공사를 했을 때 얘기고, 뭐 단순히 인테리어로 유익비라고 인정받는 부분이 내가 쓰려고 유익비로 지출한 부분이 유치권에 대한 채권으로 인정되질 않아요. 유치권이라는 게 뭐냐면 흔히 얘기하면 <clears throat> 유치권이라는 거는 내가 이제 자전거를 자전거 수리점에다 맡겼는데 이걸 갖다 자전거를 내가 수리한 걸 찾아오려고 그러면 수리비를 지급을 해야 돼요. 수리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수리비 지급을 안 하게 되면 수리점에선 이걸 유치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유치할 권리. 그래서 이걸 수리비를 지급을 안 하면 내가 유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금 권리, 그 민법상의 권리관계를 유치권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 부분이 경매 뭐 민사집행법으로 상위법이기 때문에 민법이 일단 민법에서 얘기하는 유치권이라는 게 지금 민사집행법의 상위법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 민사집행법에서 이걸 해결한다, 그건 어려워요. 어려운데 유치권이 지금 성립이 되려 그러면 적어도 이 부동산에 대해서 필요비를 지출을 했고, 필요비 지출한 부분을 가지고 내가 점유를 계속하고 있어야지 유치권이 행사를 할 수 있어요. 유치권을. 그러니까 보통 그 95% 이상이 유치권을 행사하는데 이거는 모르고 그냥 행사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사람들도 그냥 <clears throat> 악의적으로 이 사람을 뭐 지금 낙찰자를 해칠 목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거의 95%는 이게 유치권이 행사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모르고 유치권 행사를 하다가 이게 경매, 입찰, 방해죄라는 게 걸려요. 이 건으로 신고 고소도 가능하고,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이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절차는 유치권에 대한 부존재 확인 소송을 받아서 이걸 유치권을 깨는 게 맞는데, 이거 깨기도 전에 일단 고소가 가능하고, 두 번째는 이 사람에 대해 가지고 <clears throat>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니까 여기에서 가압류 가처분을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꼼짝을 못해. 그래서 일단은 경매에 있어서 유치권이라는 거는, 유치권이라는 건 언제 확인을 해야 되냐면, 대략 신축 건물이고 준공이 나기 전 건물이라 그러면 유치권일 확률이 많아요. 공사대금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근데 이외에 구상가라든가 구옥이라든가 상가가 됐든 주거용이 됐든 이게 지금 신축 건물이 아니라 그러면 유치권이 성립될 확률은 극히 적어요. 극히 적고, 이게 지금 경매 물건으로 나와서 정당한 유치권으로 성립이 되는 경우는 채 1에서 2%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예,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가 지금 입찰을 준비할 때, 입찰을 준비하게 되면은 첫 번째가 일단은 지금 경매 물건을 지금 정확하게 확정을 하는 게 먼저고, 두 번째는 이거 권리 분석을 한다 그러면 적어도 등기부 등본상으로는 해결되는 게 90% 이상이 다 해결이 되니까 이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고, 세 번째는 임대차 부분인데, 임대차 부분에 대해 가지고도 이 사람이 대항력 여부가 대항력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 가격에다가 내가 낙찰받을 가격에서 마이너스를 해서 그만큼 적게 받으면 되고, 대항력이 없다 그러면 이거는 무시하고 인도명령 대상자니까 적어도 이걸 그 인도명령을 집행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한 가구 기준하면 한 300만 원 정도 돼요. 이 정도로 이제 그 지급을 하고 해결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번째는 관리비 부분인데, 관리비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가 있고 아파트 주거용이 있고 상가가 있는데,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지금 필수예요. 필수고 부담도 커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되고, 이것도 지금 관리실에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유가 있다 그러면 이 부분도 물으면서 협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지금 유치권이라든가 특수물건이 있는데, 유치권이 성립되는 경우에는 지금 그 경매 물건 중에 채 1%가 안 된다는 거예요. 1%가 정상적으로 성립이 되는 경우는. 그래서 이 유치권이라는 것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들이 경매나 입찰 방해를 하는지도 모르고 이런 게 지금 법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입찰 방해죄가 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유치권 신고해가지고 경매를 방해했다 그러면 무조건 고소를 할 수 있어요. 형사 고소를 할 수 있고 처벌을 받아야 수 있어요. 처벌을 받고, 두 번째는 유치권자에 대해 가지고 소송을 제기를 하는데 소송으로 제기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유치권 자체가 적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손해배상을 예정해 가지고 적어도 가압류나 가처분 소송만 하더라도 보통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다 해결이 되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상황에서 입찰을 준비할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만 하면 되니까 입찰 준비는 이렇게까지만 하시면 되고, 나중에 지금 다음 시간에는 확인할 부분이 이게 지금 경쟁률이 얼마나 될지 그걸 이제 확인해 가지고 일단 들어갈 때 입찰가를 얼마나 쓰고 결정을 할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매를 준비하실 때 입찰 준비라는 게 경매 물건만 정해지면 권리관계만 확인하면 되고, 권리는 등기로 거의 다 해결이 되고, 임대차 부분에 대해서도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따라 가지고 가격을 결정을 하든, 인도명령 대상이니까 지금 대략 이제 예산을 어느 정도 가지고 해결을 하든 그렇게 하면 되고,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공용 부분이라는 거, 공용 부분만 확인하면 된다는 거고, 유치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경매 물건 중에 적법하게 지금 유치권이라는 게 채 1%가 되지 않으니까 1%를 가지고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게 만약에 유치권이 설정이 돼 있더라도 형사고소를 통해 가지고 형사문제라든가 민사를 통해 가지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해결이 되니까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말고 경매 입찰을 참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경쟁률을 파악하는 방법을, 제일 중요한 게 경쟁률이죠. 말 그대로 내가 그냥 입찰장에 그 법원에 갔는데 나 혼자밖에 없어. 그럼 최저 낙찰가로 써가지고 받으면 되는 거지. 아니면은 또 유찰되는 거 기다렸다가 더 낮게 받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상황에 따라 가지고 경쟁률이 얼마인지 파악하는 방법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동영상이 유익하셨다 그러면 이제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동영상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